자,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특전사 출신 늘 고객님을 진심으로 위하는 중고차 조력자 정성훈 과장입니다. 자, 오늘도 더 뉴 카니발 차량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더 뉴 카니발 구매 예정자 및 카니발 차량에 대해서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이 카니발 차량 맛집이니 이 영상 보시기 전에 꼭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무료 공짜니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카니발 차량은 저희 매장, 저희 사무실에 30대가량 보유되어 있고요. 또 코로나 및 거리에 대해서 부담을 느껴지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비대면 탁송거래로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네, 카니발이라고 하면은 대한민국 국민 패밀리카라고 볼 수가 있죠. 여행용, 레저용, 캠핑용, 차박 이만한 차량이 없습니다. 제가 이 차량을 왜 추천드리냐? 한동안 걱정 없이 타실 수 있게 엔진 미션, 일반 보증까지 모두 다 많이 남아있는 차량이고요. 외관에는 가장 인기 많은 검정색에 실내에는 귀하고도 귀하고 우아하고 멋진 베이지 시트로 내장되어 있습니다. 예, 가장 인기가 많죠. 실내 베이지 시트. 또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매우 짧고요. 이 차량은 외관 및 내관 상태는 새 차급, 엔진 미션 상태도 새 차급, 금액은 그림 같은 게 아니라 아주 예술작품 같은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시세 대비 50만원 더 저렴하기 때문에 이 차량을 돈을 더 주고 구입하신다고 하더라도 전혀 손색 없고 전혀 비싸게 구입하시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그러니 제가 남자 대 남자로 이 차량을 제 가족 및 제 지인한테도 적극적으로 추천드릴 수 있는 매물이고 바로 가져다 드릴 수도 있습니다. 네, 이 정도 차량인데 이 차량 너무 궁금하시지 않으십니까? 함께 보러 가실까요? 네, 이 차량은 더 뉴 카니발 9인승 프레스티지 모델이고요. 연식은 18년 12월식 19년형 모델입니다. 주행거리는 약 54,000km 정도 뛰어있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성능은 올 양호 나온 차량입니다. 색상은 보시는 것 같이 블랙바디 차량이고요. 네, 일단 외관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일단 제가 외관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이 들어오게 되면은 상품화 작업 및 광택까지 모두 다 완료돼 가지고 웬만하면 매우 깨끗한데 저랑 함께 같이 둘러보면서 같이 기스나 찍힌 부분이 있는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이쪽 면 외관 상태 제가 직접 눈으로 봤을 때도 매우 깔끔합니다. 한번 휠부터 한번 보실게요. 자, 여기 휠 보시면은 기스 거의 제로급입니다. 그리고 타이어 트레이드도 아직 많이 남아 있고요.
뒤쪽도 이쪽도 휠 기스 제로급입니다. 네, 이쪽 타이어 트레드는 한 40% 정도 남아 있습니다. 네, 외관 깔끔하죠? 거의 새 차 같습니다. 네, 여기 실내 베이지 시트 보이시죠? 또 앞좌석이 궁금해 하실 건데 조금만 참으십시오. 여기 실내 트렁크 상태, 시트 상태도 매우 깔끔하고요. 네, 닫겠습니다. 네, 이쪽 면까지 전체적으로 외관 상태 제 눈으로 봤을 때도 매우 깔끔합니다. 네, 마지막 쪽 휠은 어떨까요? 이쪽 휠도 기스 제로급입니다. 마지막까지 좋았으면 좋겠는데요. 아이고, 마지막까지 내쪽 휠 모두 기스 제로급입니다. 한번 실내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아직도 신차 느낌 아직도 남아있습니다. 네, 한번 보실게요. 여기 전동 시트 있고요. 네, 가장 중요한 실주행거리 54,592km입니다. 네, 여기 크루즈 컨트롤, 핸즈프리 핸들 리모컨 있고요. 유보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원격 시동도 가능합니다. 투채널 블랙박스 있고요. 여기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아주 깨끗하게 잘 작동하고요. 그리고 버튼 시동, 자, 오디오 기능 및 풀 오토 에어컨 있고요. 이코부스트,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 전방 감지기 있고요. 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키는 이전 차주분들이 많이 잃어버려가지고 중고 매물로 나온 것도 한 개밖에 없는 경우가 허다한데 차키, 보조키까지 두 개 다 있습니다. 네, 다행입니다. 이제 뒷좌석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카니발에서 이 옵션 없으면 시체라고 하죠. auto sliding door 있고요. 야, 뒷좌석 실내 시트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진짜 새 차 같아요. 네, 한번 들어가 볼게요. 네, 뒷좌석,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있고요. USB 충전 케이블 있습니다. 또 뒷좌석에서 조절할 수 있는 공조 기능 버튼 있고요. 네, 이쪽 뒷좌석도 거의 사용감이 없습니다. 정말 새 차 같아요. 네, 전체적으로 상태 정말 깨끗하고 신차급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새 차로 구매해서 판매하신 분들은 정말 눈물 나는 거예요. 네, 이제 이 차량 금액에 대해서 매우 궁금해 하실 건데, 제가 차량 금액을 말씀드리기 전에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차량 시세라는 건 매달, 매주, 며칠, 몇 시간, 몇 분 만에도 조금씩 내려갈 수 있기 때문에 저에게 연락 주셨을 때는 약간 금액이 내려갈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현재 기준 금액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3월 18일 기준 금액은 2,420만원입니다. 이 차량에 대해서 관심 있으시거나 이 차량 보시러 방문 예약이 도움 필요하신 분들은 이게 전화나 카톡 주시면은 그때 그 시점에 맞춰서 정확한 금액으로 안내해드리고 방문 예약 도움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려서 비대면 탁송 거래로도 도움드리고 있으니 이 점 꼭 참고 바랍니다. 혹여나 이 차량이 판매가 됐다고 하더라도 이 차량과 비슷한 차량 내지 훨씬 더 좋은 차량으로 꼭 최선의 결과로 보답하여서 만족시켜서 도움드리겠습니다. 네, 이상 특전사 출신 정과장이었고요. 감사합니다.